일본 정부와 전범 기업의 강제동원 배상 책임의 면죄부를 주고 대일 굴욕적 자세로 일관한 윤석열 정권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한국 기업의 기부금으로 피해자에게 2018년 대법원 판결금을 대신 지급하는 소위 제3자 변제를 골자로 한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 관련 정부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 관련 정부 입장은 일본 정부의 사죄와 가해 기업의 배상이라는 피해자들의 요구를 철저히 외면한 것이자 2015년의 위안부 야합보다도 더 퇴행적인 역대 최악의 안입니다. 또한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 관련 정부 입장은 일제의 강점과 식민지배가 불법이라는 헌법 정신과 미쓰비시와 일본 제철 등 전범 기업들은 강제동원과 강제노역에 대해 배상해야 한다는 2018년 10월 13일의 대법원 판결을 뒤집는 반주권적 입장입니다. 또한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 관련 정부 입장은 일본 정부의 입장을 일방적으로 수용한 굴욕적인 안이자 2014년 집단적 자위권 행사와 2022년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와 행사에 들어간 일본 역대 정부가 노리는 군국주의적 팽창과 한반도 재침탈 야욕의 명분을 주고 운신의 폭을 넓혀주게 됩니다. 또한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 관련 정부 입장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가장 가까운 동맹 간 협력 파트너십의 획기적 새 장이라고 즉각적인 환영 입장을 밝힌 데서 알 수 있듯이 한일 과거사 문제의 봉합과 졸속 처리를 통한 한일 동맹 구축으로 대중국 대결에 한국을 동원하려는 미국의 요구를 충실히 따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우리는 윤석열 정부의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 관련 정부 입장을 전면 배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과거사 문제를 올바르게 처리하지 못하고서는 현재도 미래도 선린우호 관계의 한일 관계를 구축할 수 없습니다. 바람직한 선린우호 관계에 토대한 한일 관계를 수립하기 위해서도 우리는 강제동원 피해자의 입장에서, 피해국가와 민족의 입장에서 헌법 정신과 대법원 판결에 따라 강제동원 등 과거사 문제가 해결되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3년 3월 6일 평화와 통일을 여는 사람들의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